삼십 분은 대화를 나눈다. 어, 어떤 분야에 종사하든 성공하기 위해서는 성공 습관을 만들어야 돼요. 성공 습관은 한시적인 시간 동안 집중을 해야만이 성공 습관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일 행동 강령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라고 권유를 하고 싶어요. 내가 꼭 할 수 있다고 다짐하는 그런 활동을 지속적으로 지켜나가는 그런 습관을 먼저 들여보는 거예요. 어, 저는 세일즈맨 시절에 행동 강령 십 계명 중에서 첫 번째 계명이 뭐였냐면은 삼삼공이었어요. 하루에 세 사람을 만나서 삼십 분은 대화를 나눈다. 영업을 하는 사람들도 의무 활동량을 정해야 돼. 이것만큼은 꼭 지킨다라는, 제가 정했던 게 하루에 세 사람을 만나서 삼십 분 동안 대화를 한다라는 거였어요. 제가 아는 대부분의 세일즈맨들은 본인들이 굉장히 열심히 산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침 일찍 출근하고 늦게까지 일하고 퇴근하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실질 활동을 얼마나 하는가, 이게 훨씬 더 중요해요. 각자의 분야에서 자기 하는 업무 속에서 의무 활동량을 정해서 그것을 지속적으로 지켜나가는 그런 습관을 들일 수 있다라면은 누구든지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함축적인 힘의 원리를 터득을 해야 돼요. 그것을 터득하지 못하면은 영원히 수박 겉핥기 하다가 끝낼 수도 있어요.
음.
많은 사람들이 영업을 해요. 똑같은 공간에서, 똑같은 영업의 세계에서. 그런데 두 세계에서 일을 해요. 그 세계 속에서는 아주 큰 벽이 있어요. 이쪽 세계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영업은 하루하루가 고통스럽고 매일매일 갈등이고 재미도 없고 성취도 하지 못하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많고 뭐 그런 세계에 있고, 이쪽 세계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재미있고 보람차고 또 성취도 하고 미래의 새로운 일에 대해서 가슴 두근두근 거리는 마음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가요.
그쵸. 예. 음.
근데 여기는 큰 벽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이 벽을 어떻게 허물을 수 있느냐? 힘을 분산을 시켜서 이 벽은 아무리 민다 하더라도 넘어가지가 않아요.
어,
좋아, 네가 죽든 내가 죽든 보자. 내 모든 힘을 다 써서 그냥 부딪혀버려야 돼요.
어.
에너지를 쏟는 총량은 똑같아요. 집중을 시키느냐 집중을 시키지 않느냐, 이 차이에 따라서 어, 결과의 차이가 엄청난 차이로 어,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 원리를 깨달아야 돼요.
어,
어, 그것을 깨닫는 게 어, 세일즈의 요령을 깨닫는 거고, 그 요령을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게 프로 세일즈맨이 되는 거예요.
음,
일점 집중의 기적, 그것을 체험한 사람들이 어, 최고가 되는 거예요.
음, 네.
세일즈맨을 위한 영업교육 채널 하석태TV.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는 거 아시죠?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 하루의 시작을 세일즈 레전드와 함께하는 건 어떨까요?